아는 형님에서 김다현이 전유진과 끈끈한 우정을 뽐낸다. 오는 14일 방송되는 JTBC 아는 형님에는 추석 특집을 맞아 가수 에녹, 손태진, 전유진, 김다현이 출연한다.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 부승상금이 무려 6억 3천이었다 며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 역사상 최대 상금임을 전해 형님들을 놀라게 한다. 이에 함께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했던 에녹은 나는 상금 채우는 데만 일조하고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며 아쉬움을 표해 웃음을 안긴다. 또 손태진과 에녹은 주 장르인 성악, 뮤지컬 창법과는 다른 트로트 창법 때문에 기존 팬들이 떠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걱정과 달리 많은 응원을 받았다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한다. 이어 손태진과 에녹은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의 넘버 대성당들의 시대를 열창하며 고퀄리티 무대를 선보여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를 본 예비 신랑 민경훈은 11월에 뭐하냐며 결혼식 축가 섭외를 진지하게 문의해 폭소를 자아낸다. 한편 김다현은 3살 언니 전유진이 고민 상담과 연애 상담을 많이 해준다고 고백한다. 이에 손태진과 에녹은 전유진은 짝사랑 전문으로 유명한데 무슨 상담이냐라고 반박하자 전유진은 나 인기 많다라며 발끈한다. 뿐만 아니라 과거 타 프로그램으로 오랜 연을 이어온 서장훈은 전유진을 향해 아버지가 계신 포항에 좀 더 머물다가 와야겠다라고 단속하는 모습을 보여줘 웃음을 유발한다. 트로트 가수 에녹, 손태진, 전유진, 김다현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무대와 재치 있는 예능감은 내일 14일 저녁 8시 50분 아는 형님에서 확인할 수 있다. 미디어펜 이동건 기자 전했다.